그럼 저 안 먹어도 돼요?
너 예전부터 맘먹었잖아. 아우 아우 막 이런 거. 오, 프랑키!
프랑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용신TV의 이용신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보라가 마취침을 픽 맞고 추리하는 장면을 올렸었잖아요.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이 봐주시고 또 우리 보라 예쁘다, 추리 잘한다 <laughs> 칭찬도 많이 많이 해주셔서 아, 그럼 제가 띵소리를 찾아서의 이분을 한번 모셔보면 어떨까 아이디어가 좀 떠올랐어요. 바로바로 우리 명탐정 코난에서 보라의 남자친구 우리 경구 오빠 역을 맡으신 성우분을 제가 어렵사리 모셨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음색 깡패 성우 이주창님을 모시겠습니다.
짠!
<laughs>
나 나왔어. 네, 한국 성우계 섹시 보이스 이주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기 입으로 막. <laughs> 제가 또 오랜만에 뵈니까 우리 예전에는 성우들이 막 모여서 더빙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 다 혼자 하시죠?
<laughs> 그랬죠. 다 혼자 하고 뭐 많이 해야 두세 명 정도 같이 하고 거의 혼자 하다 보니까
그죠, 그죠. 네, 혼자 하는 게 좋죠. <laughs> 빨리 끝나.
<laughs> 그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최고.
그러니까 PD나 엔지니어들 여러 번 긴 시간 작업을 해야 돼서 고생이 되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성우들이 더빙하는 것 중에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만나서 수다 떠.
그렇죠.
선배님도 좀 많이 터시는 스타일 아닌가요?
굉장히 많이 털었는데 <laughs> 예전에는 참 재미가 있었어요.
네. <laughs>
지금 이런 얘기하면은 조금 너무 옛날 사람 같이 보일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스마트폰도 많이 없을 때는 정말 그냥 앉아가지고 자기 대사 없을 때는 제 연기 어떻게 하나 <laughs> 뭐 하나 꼬투리 잡아볼까 뭐 그런 생각하고 막
또 옛날 사람 막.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잠깐만 또 엔진하면은 그 사이에 막 떠들고 다 이거죠.
떠들고. 지금은 그런 재미가 많이, 뭐 스마트폰 보다가 목이 좀 아프면 이제 어디쯤 하고 있나?
<laughs>
그러다 보다가 내 대사 지나가.
우리 선배님이 2기 1996년 무려 <laughs> 그때 입사를 하셨네요.
네. 네네.
올해로 25년 차신 거예요?
네.
전화. <laughs> 전화.
<laughs> 아니 뭐 별 차이 안 나잖아, 용신아.
무슨 말씀이세요, 선배님?
어?
저는 2003년 입사입니다.
어 그래?
네.
96년이나 2003년이나 뭐.
7년 차인데 왜 그러세요?
아유.
그럼 저 안 먹어도 돼요?
너 예전부터 맘먹었잖아. 왜 그래 갑자기? 어이, 방송에서 굉장히 예의 차리네 용신이가. 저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데.
아, 여기 약간 네네. 주먹을 <laughs> 그렇지 않아도 그 얘기 여쭤보려고 했어요.
<laughs> 아, 미안해.
정말 저의 그 아기 때 <laughs> 뽀송뽀송하던 그 전속 시절 기억나시나요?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셨어요?
기억나죠 뭐. 용신이는 뭐 들어올 때 제가 그 정보는 알고 있었어.
네.
무슨 어디서 뭐 대상을 탔다고 뭐.
뭐요? 아, 그 보이스 탤런트 선발대회. 맞아요. 소문이 나는구나.
그건 나죠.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들어왔는데 그냥 완전히 그 핏덩어리.
<laughs>
뭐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애가 하얗고 이쁘고 귀엽고 완전 애기 같았거든요.
어머, 어머. <laughs>
아, 근데 또 이 보기와 다르게 또 무슨 대상도 받고 이랬다는 친구라 아, 속에 굉장히 끼가 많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저희가 신입생 때 이제 OJT 가면 저희 전통이 이제 멘토 멘티 이렇게 정하는 그런 시간이 있는데,
네. 계속. 아, 네네. 맞아요. 네. 생각해보니까 맞아, <laughs> 생각났어.
너 모르지?
지금 생각났어. 저 픽하셨잖아요, 픽. 그죠?
제가 용신이를 그때 픽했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용신이한테 멘토인데 용신 모르고 있더라고요.
<laughs>
용신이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용신이가 있으면 일단은 주위가 약간 밝아져.
오늘 나 게스트 섭외 너무 잘한 것 같아.
응. 또 이 친구는 또 이렇게 위에 선배의 그 뭐 갭이 별로 없어요.
<laughs>
어려워하는 선배님들도 용신이는 굉장히 편하게.
아, 감사합니다. 자, 단점, 단점 이제 그만 얘기해. 장점, 좀 그만.
장점 이 정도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한 2분 정도 하래매.
단점, 단점. <laughs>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 2분 다 채웠어?
아, 이제 채널 돌아간다. 자랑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도 안 누르고 뭘 꾸물거리고 있는 거야?
아, 근데 저는 얼마나 많은 좋은 소리들을 듣게 됐어요. 선배님은 목소리가 너무 특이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전형적인 막 미성 막 그런 거는 아닌데, 오, 되게 매력 있는 목소리다. 아, 이 목소리 계속 듣고 싶다. <laughs> 성우가 되기로 결심하신 뭐 이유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원래 이제 꿈은 연기자였고 연기 쪽에 이제 극단에서 조금 이제 생활을 하다가 저는 이제 영화 쪽 일이 하고 싶어가지고 영화 연출부에 들어가서 이제 전반적인 영화 일을 배우려고 했었어요.
아, 오. 음.
마침 제 그 연극할 때 지인이 그 친구가 성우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팀을 만들어 가지고 언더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음.
갑자기 그 팀에서 공채로 남자들이 대부분 성우가 돼버렸어. 그래서 거기 TO가 갑자기 빠졌는데 이 친구가 저한테 연락을 했어요.
오. 오.
내가 목소리가 좀 괜찮다고 생각을 했나 봐.
아니, 그럼 선배님은 내 목소리가 괜찮다고 한 번도 생각한 적 없어요, 스스로?
네. 없었어요.
아, 진짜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처음 이제 언더에서 그 팀에 들어가서 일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그 팀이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때 주로 했던 게 영화 녹음이었거든요.
아. 네. 그래요?
영화가 장르는 뭐 다양했어요.
장르는요?
근데 지금은 거의 영화가 동시 녹음이면 그때는 거의 후시 녹음이었거든.
음. 정말 옛날 사람 같아. 그게 몇 년도예요?
90년대 초반이죠. 그래서 그때 성우 목소리 연기가 굉장히 늘었고, 왜냐하면 그때 팀원들이 거의 20대 중반인데 거의 한국 영화를 더빙을 하면 뭐 60대, 70대까지 일반적으로 보는 진짜 일반 배우들이 연기한 거를 이질감 없이 녹음을 해야 됐기 때문에 그때 굉장히 많은 트레이닝이 됐고, 지금도 만약에 저는 그런 시스템이 있으면 거기 들어가 있는 성우는 거의 성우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 음, 음. 음. 그랬겠네요. 아, 그렇겠네요.
너무 하드 트레이닝이고 그 팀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어. 음. 보통 우리 후배들만 해도 다 학원 다니고, 다 뭐 사사받고 뭐 이런 코스로 다 들어왔는데 요즘에는 잘 그럴 일이 없죠. 다 학원을 다녀서.
그럼요. 요즘엔 또 너무 많아졌고 학원이.
아, 그러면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성우 지망생들 많이 가르치는 걸로 알고 네, 어디에서 지금 하고 계세요?
아, 저는 그 MBC 아카데미에서 오랫동안 하고 있고요.
아, 거기서 오래 계세요?
작년 12월 지금 두 달 채 안 됐는데 제가 조그만 작업실 겸 그 학생들 소수로 이렇게 가르치는 학원은 아니고 네네 스터디를 열었거든요.
아, 소그룹 스터디처럼?
그래서 그 두 군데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제 이름 따서 뭐 주스 보이스 스터디 뭐 이렇게 주보스라고 하는데요.
<laughs> 아,
두 달이 채 안 됐는데 요번에 제 투니버스 공채 20명 학생들 중에 1차에도 한 7명 정도 합격자가 나와서
네네. <gasps> 팁 같은 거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다 방송국별로 좀 정리되세요?
KBS 공채는 이제 애니메이션 쪽 시험이 하나도 안 나오기 때문에 라디오 드라마 연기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학생들 가르칠 때 정말 리얼리티 있는 연기를 하는 거를 원하거든요.
그렇죠. 라디오 드라마 대본만 나오니까. 네네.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실생활 연기, 그런 연기를 정말 잘 표현해 주는 거를 바라고, 저는 또 예, 예.
실생활 연기 같은 거? 실제로 그런 친구들이 좀 합격률이 높은가요?
투니버스 같은 경우 이제 애니 발성 같은 거 아무래도 애니는 소리와 캐릭터의 어떤 갭이 최대한 없어야 되고 딱 잘 붙어야 되기 때문에 소리를 많이 모아서 해요. 깔끔하게. 리얼리티 연기에선 소리가 갈릴 수도 있고 뭐 잠깐 흐트러질 수도 있지만 애니는 정말 깔끔한 소리를 내야 되고 약간의 흐트러짐 자체가 그 그림에서 약간 뭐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투니버스 연기 같은 경우는 리얼리티 연기와 그 애니메이션 연기의 약간 중간?
맞아요. 네네네. NG가 나죠. 예.
연기는 리얼리티한데 소리는 애니틱하게.
아, 어렵다.
예.
<laughs> 말투와도 연계가 되는 거죠.
네, 그런 것도 연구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전형적인 너무 애니틱한 말투가 아니라 우리가 실제 쓰는 말투 같은 거를 접목시키면 좋다는 얘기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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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그게 이제 전형적인 뭐 캐릭터 연기나 전형적으로 애니 캐릭터 같이 가야 될 연기는 그렇게 가야겠지만 일반 뭐 성인이나 사람 연기 애니지만 그런 연기들은 이 정도 풀어주면 괜찮다군요.
네네. 그럼 대원은 조금 더 애니 쪽으로 가 있나요?
제 생각은 아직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포지션을 잡아주시니까 딱 이해가 되네요.
음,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
그러면 이제 최종 면접의 자리. 그때 가서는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그때 가면 거의 사실 뽑힌 거나 마찬가지인데 떨어지면 너무 억울하잖아.
음. 너무 억울하죠.
아.
그때 면접장에서의 분위기가 어떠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쵸.
그러니까 눈치가 좀 있어야겠네요.
그리고 일단은 심사위원들이 즐거워해야 돼.
네.
일단은 분위기는 화기애애한 게 좋고, 그리고 보통 특기들도 좀 시키더라고요.
진짜로 그랬어요. 저한테 노래를 막 시키셨어요. 열심히 했는데 다 들으시고 뭘 하셨냐면은 근데 뭐 우리가 가수 뽑는 것도 아니고 다음 <laughs> 그래서 사실은 아, 떨어졌나 보다. 그러고 나왔다니까요.
아, 그 멘트가 뽑을 생각이 있었네, 보니까.
아, 그런 건가요?
그럼, 그렇게 막 다 다 시켜놓고 떨어뜨리면 그렇게 센 멘트 안 날렸을 것 같고.
그럼 <laughs> 아, 오히려? 그럼 지금도 최종 가면은 뭔가 자기의 끼나 장기를 보여주는 친구가 유리하겠네요.
유리하죠, 아무래도. 그래서 노래 잘하는 친구도 우리 뭐 막내 기수에도 들어온 걸로 알고 있고.
요즘엔 노래는 기본 옵션.
그러니까 기본이니까 정말 잘해야 되고, 그런데도 뭔가를 시켰을 때 없다고 할 수는 없잖아.
아. 그죠, 그죠.
뭐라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나름 준비는 꼭 하는 게 좋다고 보고, 성대모사를 하든 뭔가 레파토리를 짜서라도 뭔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성대모사 어때? <laughs> 그렇지, 그렇지. 면접을 가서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뻔뻔했으면 좋겠어. <laughs> 예.
또 중요하죠, 진짜. 그러니까 위축되면 안 돼. 순간 당황하지 말고 순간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과하면 안 돼.
위축되지 말고.
자기의 장기나 장점을 보여줄 건 다 보여주는데 겸손해. 그게 적절하게 믹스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어려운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모든 면접에서 통용되는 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우, 저는 너무 어려 보이셔가지고 정말 나이를 가늠할 수가 <laughs>
아, 많이 사궜어.
그래도 70년대시잖아요. 아니에요?
아, 그렇죠.
<laughs> 이제 보니까 워낙 다양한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 일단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역할은 당연히 명탐정 코난의 오경구고요.
70년대죠. 경구.
그거 말고도 이제 본인을 대표할 수 있는 캐릭터?
원피스 프랑키, 은혼의 히지카타 토시로라는 역할을 했고요. 그 위베어 베어스라고 아이스베어를 하고 있고, 흑의 계약자의 헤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일단은 주인공인데 대사가 많지가 않아요.
오!
약간 어두운 면이 있는 캐릭터고
선배님 그러고 보니까요. 약간 나쁜 남자, 어두운 면이 있는 그런 캐릭터 좀 많이 맡으셨죠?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특히 이런 전대물들에 많이 나오셨는데 항상 블랙. <laughs>
블랙이고 이 전대물에서 사이코 연기 좀 했던 기억이 있고,
맞아, 사이코들. 맞아. 프랑키는 어떤 역할이에요?
사이보그인데 약간 얘도 조금 약간 변태기 있는,
오, 변태기가 있는 사이보그.
아, 얘 목소리를 어떻게 잡지 이것 때부터 고민이 시작된 캐릭터였고, 아우 아우 막 이런 거, 야, 나 프랑키야, 여기가 어디라고?
대사 한마디. <laughs> 재밌다.
뭐 이런 느낌인데, 아, 이거 랩이 있는데 잠깐만.
오, 한번 실제로 들어보고 싶습니다, 선배님.
저에게 아주 난관을 안겨줬던 그 씬인데, 네, 뭐 기억을 더듬어서.
오, 예! 자, drop the beat!
나는야 이섬 최고 사나이, 아주 슈퍼한 사나이, 워터세븐 또 하나의 얼굴이지. 사람들은 나에게 말하지, 와우, 오 프랑키.
프랑키!
아, <laughs>
<laughs> 죽지 않았어!
진짜 살아있어?
<laughs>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거 되게 뭔가 <laughs> 옛날 랩인데
어지럽네요. 잠깐 어지러워 지금.
귀에 착착 감기네. 나는야 일섬 최고 사나이, 워터세븐 또 하나의 얼굴이지.
사나이 또 하나의 얼굴이지.
사람들은 나에게 말하지.
나에게 말하지, 와우.
와우. <laughs> 이거 더빙하면서도 되게 즐겁게 하셨겠어요.
한 방에 갔어 이거. 한 방에.
<laughs> 아, 진짜요?
한 방에 가가지고 막 PD한테 칭찬 들었어 이거 하고.
오.
극장판 중에 밴드 이렇게 막 띄워주면서 그래서 그 장면 제가 한번 준비를 했.
PD가 딱 누르더니 이주창 씨 좀 나와보세요 이러더라고. 이건 내 목소리야? <laughs> 내 목소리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야야야, 용신아 내놔!